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사이다 김선호입니다. 오늘은 어, 초등학생들의 디지털 원어민 교육에 관련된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어, 디지털 리터러시 많이 들어보셨나요? 예, 디지털 문해력이라고도 하, 하지요. 자, 어, 초등 엄마 말의 힘, 최근에 출간된 이 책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거기 시크릿 토크 이제 두 번째 이야기 중에 디지털 이민자와 디지털 원어민의 대화법이라는 주제로 적어 놓았고요. 간단하게 짤막하게 한 부분 읽어드리고 그리고 이야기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디지털 이민자와 디지털 원어민의 대화법. <laughs> 디지털 이민자는 여기서 누굴 얘기하는 걸까요? 네, 바로 우리들이죠. 우리들. 디지털을 모른 아날로그 세대에 있다가 어느 순간 디지털로 접해진, 디지털 세상으로 이민 온, 예, 그러한 디지털 이민자와 디지털 원어민들, 우리 아이들 태어나면서부터 얼마 안 돼서 아, 뭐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거나 예, 디지털 세상에서 살아온 아이들, 그 아이들은 디지털 원어민입니다. 자, 디지털 원어민이라 무슨 뜻인가요? 예, 미국 교육학자 마크 프렌스키를 통해 대중화된 표현입니다. 인터넷이 없는 세상에서 살아본 기억이 <laughs> 없는 사람을 뜻합니다. 이에 비해 어, 종이 시대에서 인터넷 세계로 넘어온 사람들, 바로 우리들, 우리들을 디지털 이민자라고 합니다. 즉 중년층은 디지털 이민자, 어, 이십 대 중반 이하, 특히 우리 청소년들과 초등학생들은 디지털 원어민이 되겠죠. 아, 왜 그동안 대화가 잘 안 됐는지 아시겠습니까? <laughs> 우리는 디지털 이민자였고요. 그들은 디지털 원어민이었기 때문입니다. 어, 대화하는 언어가 달라요. 자, 우리가 디지털 이민자인 이렇게 기성세대 입장에서 자꾸 잊어버리는 게 있어요. 아, 우리 아이들이 디지털 원어민이었구나라는 그런 사실들을 자꾸 잊어버립니다. 그렇게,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해요. 어? 분명히 우리 애들인데 왜 우리랑 사용하는 말이 다르지? 세대 차이인가? <laughs> 물론 세대 차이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아, 더 큰 차이가 디지털하고도 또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음, 디지털 원어민 입장에서는요, 우리 기성세대가 되게 이상해 보여요. 어, 그 좋은 어, 아주 값비싼 스마트폰을 가지고 카톡 말고는 사용하는 게 없으니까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죠. 아, 저럴 거면 그냥 나한테 주지. 어? <laughs> 나는 어? 폴더폰만 사주고, 어? 이런 이제 불만들을 가지고 있겠죠.
자, 어, 디지털 원어민인 이러한 초등학생들이 디지털 이민자인 우리 부모님들께는 큰 불만이 있죠. 합당하지 않다고 여겨지는 여러 가지 본인들 아이들 입장에서는 그런 이유들을 대면서 스마트폰 사용을 이제 제약하는 게 막 답답하게 느껴질 겁니다. 자, 어, 디지털 이민자의 관점에서 또 어, 무분별한 사용을 막기 위해서는 분명히 필요하죠. 어느 정도 제약 분명히 필요하고요. 어, 그런데 디지털 원어민 입장에서만 바라보면 이런 겁니다. 원, 디지털 원어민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항상 필요한 거예요. 어, 학교를 가는데 어, 책과 공책을 안 가져간다면 뭐 말 좀 이상한 것처럼 디지털 원어민들은 어디서든지 간에 어, 이러한 디지털 도구를 들고 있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자, 어, 걸음마를 떼기도 전에 이제 스마트폰 화면으로 어떤 출장 간 아빠, 엄마의 음성과 얼굴을 보면서 자란 아이들이에요. 그 어린 시절 자신과 소중한 엄마, 아빠를 연결해준 어떤 자신의 보호자를 언제든지 만날 수 있게 해준 그 소중한 스마트폰, 뭐 그런 디지털 기계였습니다. 우리 아이들과 상상도 할 수 없는 수준의 어떤 밀착 관계가 형성이 되어 있죠. 어, 디지털 이민자들은 도저히 알 수 없는 그런 <laughs> 관계입니다. 그런 스마트폰을 제약한다는 건 이제 원어민 입장에서는 어, 나의 존재를 좀 침해당하는 느낌인데 이제 그렇게까지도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아, 그렇다고 초등학생들에게 이걸 또 음? 마음껏 쓰라고 할 수도 없고, 스마트폰으로 인한 부작용 어마어마하죠. 예, 뭐 인터넷 중독, 게임 중독. 예. 그래서 교육이 필요한 거고요. 어, 저는 스마트 기기에 대한 절제와 사용 방안에 대해서 접근할 때 이걸 단순히 아이들이 어떤 의지력 문제로 정가, 접근을 하면 무조건 실패합니다. 이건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인식의 문제고요. 어, 스마트 기기가 어떤 존재로 자리하고 있는지에 대한 인식을 하고 접근을 해야 적어도 디지털 원어민들의 감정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때 공감이 이루어지고요. 아, 보통 이렇게들 생각을 하셔요. 뭐냐면 디지털 기기에 너무 의존하다 보면 논리성이 좀 부족해지는 거 아니야? 이제 특히 이제 카톡을 보면 디지털 이민자들 입장에서 도저히 해석할 수 없는 <laughs> 문장들이 많습니다. 그건 단어도 많고 이, 이게 그러니까 단어도 아닌 것들이 많아요. <laughs> 무슨 음? 기호, 뭐 암호 같은 것들, 예. 약어, 이모티콘들의 나열을 보면서 이제 생각을 하시죠. 야, 이렇게 글을 사용하면 뭐 예의 없다고도 느낄 수 있고, 이게 논리적인 언어는 뭐 안 되겠는걸, 뭐 인내심도 부족해질 거야 등등. 어.
어, 문장력 자체가 부족해지는 건 저는 어느 정도 동의를 합니다. 그렇다고 논리력이 부족해지지는 않아요. 이게 뭐냐면 어, 단지 기성세대가 원어민들의, 그러니까 디지털 원어민들의 문법을 이해하지 못하고 계신 것일 뿐입니다. 우리가 어, 논리라고 하는 건 서론, 본론, 결론이 선형적으로 마치 줄로 연결됐듯 고리가 있을 때를 말하는 거고요. 원어민들은 키워드가 그 대화 내용을 논리적으로 이끌어 나갑니다. 논리를 표현하는 양태만 다를 뿐이지 논리성을 갖추고 있어요. 자, 어, 디지털 원어민이라는 표현을 대중화시킨 그 마크 프렌스키는 디지털 원어민에게 필요한 것을 딱 한마디 얘기합니다. 뭐냐면 바로 성찰입니다. 성찰. 정확히 표현하면 어, 어, 디지털 원어민들에게는 성찰할 수 있는 환경이 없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일반적으로 성찰은 잠시 타인과 거리를 두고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는 과정에서 이루어지는데요. 종이책에 있는 글을 통해서 인지하던 기성세대에게는 자연스럽게 성찰하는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종이책 자체가 오프라인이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실시간으로 주고받습니다. 또 실시간으로 주고받지는 않는다고 해도 언제든 접속 가능하다는 상황 자체가 계속 유지가 돼요. 아, 그것이 숙고할 시간과 여유를 막죠. 이제 대부분 그냥 검색으로 해결을 해버리죠. 그 순간순간 접속을 하면서. 자, 아, 단지 좋지 않은 사이트에 접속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혹은 중독이 되지 않기 위해서 하는 제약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어, 성찰의 환경에 대한 필요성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이제 그 경계선을 어디까지인가를 마련할 수 있고요. 일단 저는 초등학생 때까지는 스마트폰은 사주지 말라고 그건 강하게 말씀을 드려요. 제가 지금 디지털 원어민에 관련된 이야기, 또 디지털 리터러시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아, 그럼 스마트폰을 사주고 어떻게 교육을 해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인가 보다 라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초등학생 때까지는 스마트폰은 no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스마트폰이 아니라도 아이들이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는 기회는 넘쳐납니다. 예. 아이들에게 성찰의 시간은 바로 몸으로 놀거나 손으로 무언가를 만드는 시간이에요. 그 시간을 충분히 보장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그때는 스마트 기기로부터 잠시 떨어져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 시간에 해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우리 디지털 원어민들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이 디지털 원어민들이 아, <laughs> 착각했네. 디지털 원어민이래. 아, 우린 디지털 이민자죠. 아, 디지털 기성세대, 디지털 이민자들이 어, 디지털 원어민에게, 뭐 디지털 원주민이라고도 얘기하고요. 디지털 원주민에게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 아주 많습니다. 음, 그 중에서 배워야 할, 반드시 배워야 할 것 한 가지 뭐냐면 메신저라는 역할입니다. 메신저. 디지털 원주민들은요, 우리 아이들 같은 뭐 디지털 원주민, 뭐 디지털 원어민들의 특징은요, 스스로를 메신저라고 여겨요. 그런 것에 두려움이 없습니다. 자신의 상황을 이미 어린 시절부터 어, 오픈해본 경험이 자연스러워요. 자신의 일상을 어, 공유하고 또 단순히 공유하는 데 머무르지 않고 어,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전파하는 그런 메신저 역할을 자청합니다. 심지어 뭐 이민자들, 디지털 이민자들이 보기에는 참 이렇게 한심스럽게 짝이 없는 컴퓨터 게임 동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면서 다른 게이머들에게 자신만의 노하우를 전수해줘요. 자, 이민자들이 배워야 할 점은 그러한 메신저가 되는 것에 익숙해지는 겁니다. 자, 왜 굳이 우리 디지털 이민자들이 그러한 메신저에 익숙해져야 하는가? 꼭 그래야 되나요? <laughs> 어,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에는요, 훨씬 더 많은 메신저들이 등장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필요하게 될 거고요. 점점 더 개인 맞춤형 삶이 지금 가속화되고 있어요. 특히 어, 이, 이 코로나가 그 시기를 엄청나게 앞당겼습니다. 상상도 못할 정도로. 이 디지털 원어민 아이들은요, 얼마든지 그런 메신저와 접촉, 접속하고 소통하면서 배우고 자신 역시 또 다른 그런 메신저 역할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직접 이제 대면하는 것이 아니라 비대면, 이제 언컨택트죠. 비대면하는 상황에서도 그 비대면의 간극을 온컨택트를 통해서 메꿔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어, 디지털 리터러시의 기능은 디지털 이민자들에게 있어서 이제 꼭 배워야 할 덕목입니다. 자, 어, 생존 키트나 마찬가지예요. 자, 아, 디지털 이민자가 이러한 메신저 역할을 하는 것을 꺼리껴지고 잘 배우려고 하지 않으면요, 그래가지고는 어, 우리 디지털 원어민들에게 올바른 메신저 역할을 교육할 수가 없어요. 음. 이민자인 기성세대가 그에 대한 적절한 선을 알려주기 위해서라도 메신저에 익숙해지실 필요가 있습니다. 더욱 적극적으로 표현하면요, 우리 학부모님들이 건전한 메신저의 모델의 역할이 되어 주셔야 됩니다. 어, 인스타 아직 안 하시면 한번 시작해 보시고요. 페북 아직 안 하시면 시작해 보십시오. 그리고 아이들과의 일상 거기에도 같이 올려주시기도 하시고, 또 나의 소소한 성찰된 이야기들도 그 안에 이렇게 담아 보십시오. 그리고 자신을 메신저로 생각하시고 나에게 의미 있는 것들을, 의미 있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또 다른 누군가에게 전달해주는 과정 한번 차근차근 밟아나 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지금 <laughs> 어, 지금 이 영상을 찍는 날은 이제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인데요. 아마 여러분들은 언제 보실까요? 뭐 아마 평일날 보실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 제가 예약을 걸어놓고, 자, 어, 주말이나 좀 쉬시는 날 오전엔 잠깐 좀 쉬시다가요, 오후쯤에 컴퓨터를 한번 켜놓으시고 유튜브 계정 하나 만드십시오. 만드시고 자녀와 함께 우리는 어떤 내용을 주제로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려볼지도 한번 이야기도 해보시고요. 무엇을 찍고 어떻게 올려야 할지 막막하실 수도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자녀들은 이미 디지털 원어민입니다. 다 알아서 해결해 줄 거예요. 부모님들은 그 과정에서 아이들이 보편적인 선을 넘지 않도록 가이드 역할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이러, 아이러니하게도 우리 아이들을 디지털 원어민으로 만든 건 다름 아닌 우리 어른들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확실한 건 점점 더 디지털 원어민들이 지속적으로 늘어날 겁니다. 디지털 이민자가 디지털 원어민을 통제할 수 있다는 생각 자체를 버리셔야 돼요. 일직선상의 놓인 듯 풀어나가는 그런 선형적인 논리성을 이제는 벗어나야 됩니다. 키워드 자체만으로도 소통과 이해를 넘나드는 그들의 논리를 우리가 배우는 자세를 가져야 돼요. 원어민들은요, 자신들과 유창하게 말을 섞는 이민자들을 만났을 때 그들을 대단하다고 여깁니다. 어, 우리말을 잘하고 유창하게 말하는 외국인들을 볼 때와 같은 그런 기분과 느낌이 들어요. 우리 학부모님들 꼭 어, 그냥 디지털, 디지털 이민자로 머물지 마시고 디지털 리터러시의 기능, 유창하게 디지털 문해력을 지닌 그런 거의 디지털 원어민과 소통이 가능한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초등사이다 김선호였습니다.